자, 보게. 삼십사 번. 자, 우리는 뭘 도전하냐면 요 밑줄 친 자리에 여기에 어떤 말이 들어갈지를 도전을 하는 거야. 자, 여기서 환영받지 못하는 거는 이제 원래 있던 답하고 같은 내용이 들어가는 거는 환영받지가 못해. 자기가 판단해서. 그럼 여기에 어떤 말이 들어갈지는 어떻게 판단하지?
아, 그 글을 읽어보고.
그렇지. 이걸 읽어보고 어떤 흐름의 내용으로 들어가야 될지를 자기가 판단하면 되는 건데, 자기 생각이 많이 들어가면 안 되고 이 글에서 근거를 바탕으로 이런 내용, 이런 내용 이렇게 적어도 몇 군데 이상? 두 군데 이상에서 근거를 바탕으로. 남은 처음 해보지? 근데 해야 돼. 해보라고. 음.
이번에 한글 안 보여주시나요?
어?
한글 안 보여주나요?
정 실력이 딸리거나 그러는 사람은 내가 지금 한글을 해줄 건데 뒷면에 보면 해석이 있어. 그러니까 그거를 참고해도 좋아. 어. 근데 한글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보고 하려고 하면은 영어가 늘지가 않으니까 그거는 아주 안 좋은 방법. 지금 당장은 빨리 갈 수 있지만 결국에는 제일 늦게 가는 사람이 되는 거야. 그렇게 가면. 이것도 이해 못하는 사람 손 들어봐. 이해됐지? 자, 가볼게. 얘는 수많은이야. 수많은 영, 이게 수많은 하면 꼭 복수가 와야 돼. 어, 복수 없는데?
스터디.
여기 있지? 그래서 이건 동사가 아니야. 연구들이야. 수많은 연구들이 있어. 조사 연구들은 보여줬다. 이렇게 현재 완료하면 과거부터 지금까지 보여준 거야. 자, 원래 이제 여기에 that이 들어가지. 뭐뭐라는 것 접속사가 들어가는 거야. 이렇다는 것을 연구 결과를 보여준 거야. 저 이렇게 그래서 왜 연구 결과가 왜 나오냐? 자기가 말하려는 내용을 객관적으로 연구 결과로 보여주는 거야. 비 맞고 돌아다녔더니 감기가 많이 걸렸다라는 연구 결과가 있더라. 그럼 이 사람 주제는 뭐겠어? 비 맞으면 감기 걸린다는 얘기를 하려고 하는 거지. 그럼 우리가 그걸 읽고 그걸 믿으면 돼? 안 돼? 알아서 판단해야 되는 거야. 그건 어디까지나 지가 연구한 거고 그 결론을 내기 위한 그런 데이터만 모집한 거겠지. 그 반대도 있겠지. 어떻게? 비 맞은 사람 천 명을 모아놓고 나는 실험을 했더니 다음날 감기 걸린 사람 하나도 없던데? 이러면은 그 사람 얘기 틀린 거야. 그러니까 어떤 뉴스든 어떤 글이든 어떤 사람의 말이든 이건 그거는 어디까지나 그건 네 얘기고 나의 얘기는 나의 얘기대로 남의 얘기는 남의 얘기대로 존재하는 거야. 하지만 결국에는 여기에 들어갈 거는 네 얘기 나 얘기가 아니라 네 생각 내 생각이 아니라 이 글 쓴 사람의 생각으로 여기는 뭐가 들어가냐고 묻는 거야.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하면 안 되고 이 글에서 근거를 끄집어내서 할 수 있어야 되는 거고 두 군데 이상에서. 자, 그래서 많은 연구 결과 보여주는데 뭐냐면은 어떻게 전문가들이 한 분야의 전문가들이 종종 경험하는가 어려움을.
뭐 할 때? 도입하다, 소개하다지. 이거 뭐지?
초보.
그렇지. 새롭게 온 사람이니까 이게 초보, 신입사원을 말하는 거야. 초보나 신입사원이 그 분야에 들어온 거야. 그럴 때 누가 어려움을 경험한다는 거야? 전문가가. 자, 그거를 연구를 했다는 거야. 신입 들어왔네? 전문가가 아, 뭔가 그 사람들이 되게 어려움이 생긴대. 신입이 들어오면. 그 분야에 이제 도입할 때. 자, 예를 들어주는 거야. 그럼 예를 들면 앞에 게 주제인 거야. 그래서 여기서 보니까 아, 전문가들의 어려운 점, 신입사원을 그 분야에 들일 때. 이런 게 주제가 되는 거지. 자, 예를 들어. 이, 이건 뭐지?
실, 실,
외웠잖아. 뭐야? 진짜, 실제 이런 뜻이야. 그래서 실제, 진짜 훈련 또는 교육 상황에서, 자, 실제 상황이야.
훈련,
자, 이 사람은 발견했대. 이것도 접속사지 뭐뭐라는 거야. 자, 여기도 expert가 나오고 여기도 expert가 나왔지? 두 개 차이점은 뭐지? 두 개 차이점은?
쓰임새.
얘는 명사도 되고 형용사도 돼. 그래서 전문가라는 명사도 되고 전문적인이라는 형용사도 돼. 여기서는 뭘로 쓰였지?
전문가,
전문가들이라는 명사. 여기서는 뭘까?
전문적인,
얘는 전문적인이 되는 거야. 그래서 요렇게 돼. expert in 하면 이거에 전문적인 사람들이 말이야. 뭐 하는 거야? Mobile phone, cell phone, 핸드폰을 잘 쓰는 전문가들은, 전문 사람들은 상당히 뭐하다 이런 말이야. 상당히 뭐했다. 이게 정확하니까 더 정확했대, 덜 정확했대? 덜 정확했대. 누구보다? 초보폰 사용자보다. 자, 전문가가 더 전문적이고 더 정확할, 정확할 줄 알았더니 그렇지 못하더라. 뭐 하는데 in 아이엔지는 뭐 할 때지? 판단을 할 때야. 뭘 판단해? 얼마나 오래 걸리는가 사람들이 사용하는 거를 배우는데 폰을 이랬어. 그러니까 폰 사용하는데 사람이 얼마나 걸릴까? 사용 방법을 깨우치는데. 좀 애들은 빠르고 노인일수록 느리겠지? 그런 것들을 갖다가 뭐 했다는 거야? 그렇게 하는 것들을 뭐 했어? 나름대로 판단을 한 거야. 전문가랑 초보자랑. 그랬더니 누가 더 정확했더라?
초보자보다 덜 정확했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누가 더 정확했더라? 초보자가 더 빨리 맞추더라는 거야. 아, 쟤는 저거 기술 배우는데 한 삼 개월이면 될 거야 했는데 전문가는 뭐 일 개월이나 육 개월이나 이렇게 했는데 결국은 초보자 말이 맞았다는 거야. 자, 전문가들은 되게 뭐 할 수 있다?
무감각.
이게 이제 in이 붙어서 반대야. 무감각. 민감하지 못하다라는 거야. 얼마나 힘든지에 대해서 그 일이 이렇게 되는 거야. 초보자한테. 그게 나랑 똑같은 거지? 그지? 내가 너희들을 가르쳐. 내가 대학생을 가르쳐. 어떤 일이 벌어지겠어? 이거에 도입해봐. 이 내용이 이해됐다면.
여기 배우는 게 얼마나
내가 너희들한테 어떤 뭐를 하겠어?
대학생은 잘하는데 왜 니넨 이것도 못하냐?
그렇지. 그렇게 되는 거라는 거야. 여기가 이해되지? 왜 이런 전문가는 그런 착각을 하겠어? 자긴 잘하니까. 자, 그런 내용이 되는 거야. 어, 그래서 이건 어떤 효과냐면은, 자, 이런 표현인데, refer to as까지 써서 뭐로 칭해지는 효과 이렇게 되는 거야. 뭐로 불려지는 칭해지는 말이야. 뭐래 이거? 뭐의 저주야? 지식의 저주. 지가 지식이 있다고 이렇게 저주를 내리고 왜 이, 이 못하니 뭐 이런 식으로 지식의 저주. 지가 아니까 이런 틀리는 문제가 생긴다는 거지. 자, 그래서 얘는 할 수 있었다. 보여줄 수 있었다. That 이거라는 것은 as는 뭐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보니까 사람들이 기술을 취득하면서 하면서 그들은 시작했더라. 그 기술에 대한 어려움의 수준을 힘들게 바라보겠어? 간단하게 바라보겠어?
간단.
그렇게 바라보겠지. 그래서 단어를 뭘 썼다? 얘를 쓰는 거야. 이게 뭐다?
과소평가.
이게 평가다인데 under를 쓰면은 과소고, 그럼 과대평가다는 뭐라고 그랬냐? 언더의 반대말이 뭐야?
돈.
Over겠지. 그러면 이름은 과대평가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아, 기술 수준을 과소, 과대평, 아, 과소평가한 거야. 너무 쉽게 본 거야. 그 어려움을. 그래서 이제 이런 문제가 생긴다는 거지. 그래서 그 참가자들은 심지어 과소평가했는데 뭐까지? 얼마나 오래 걸릴지 그들 자신에게 그 기술을
익힌
취득할지. 언제? 초기, 뭐 시기에 이렇게 할까? 자, 아이폰이 새로 나왔어. 그러면 아이폰이 새로 나오면 누구부터 써보는 줄 알아?
테스터들.
테스터들처럼 게임도 마찬가지지. 게임이 처음 나오면 누가부터 써?
테스터들.
게임 테스터들이 먼저 쓰는 거야. 그럼 그 사람들은 이거랑 내용 똑같다고 할 적에 어떻게 생각한다는 거야?
뭐 금방.
아, 내가 뭐 금방 버그 찾지. 아, 뭐 문제 되는 거 있으면 내가 금방 찾을 거야지. 그렇게 얼마나 오래나 걸릴지 그런 기술을 취득하고 얻고 마스터하는데 과소평가한다는 말이야. 자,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had 피피를 썼어. 자, 여기다가 has taken 이렇게 써도 될까? 자, 우리가 어법 이십이 주구장창 시험 봤잖아. 이제 이런 데 써먹으려고 하는 거야.
네? 뭐라 했어?
될 것인가? 과소평가한 시점이 언제지?
과거.
과
과거야. 그러면 얼마나 오래 걸릴지에 대해서 과소평가했다는데, 그러면 오래 걸릴지 생각한 게 먼저야? 과소평가한 게 먼저야?
과소평가한 거.
과소평가하기 전에 생각을 했었던 거야? 과소평가한 다음에 생각을 했던 거야?
하기 전에.
그렇지. 그러니까 과거보다 먼저 일어났잖아. 그럴 때는 뭘 쓴다? 과거보다 먼저 일어난 일은 had 피피. have 피피는 언제 쓴댔지?
과거부터
과거부터 지금까지 얘기지. 그래서 얘는 안 되고 얘만 써야 돼. 자, 두 번째 여기는 왜 them을 안 썼나? them을 쓰면 안 될까?
그들 자신인데 그들이라고.
이건 누구지?
그 과소평가한 사람들.
이 주어가 누구야?
자기 자신.
누구에게 걸리는 거야? 자신들이지?
네.
여기 나오는 이 참가자, 전문가야, 초보자야?
초보자.
전문가.
전문가들이겠지. 전문가 자신들이 얼마나 그들 자신에게 이렇게 되니까 셀프로 붙인 거야. 만약에 여기다 them을 쓰면 딴 그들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그럼 이때까지 다 또, 또 정리해보자. 어떤 내용으로 정리가 돼?
전문가
어떻게 돼?
전문가들은 과소평가한다.
전문가들은 과소평가한다?
자기가 전문
전문가는 자기 자신을 과대평가한다.
그렇지. 과대평가한다. 자신에 대해서는 과대평가한다. 지가 뭐 할 거라고?
잘할 거라.
잘할 거라고. 빨리 거라고. 하지만 초보자에 대해서는 과소평가한다.
과소평가.
어떤 기대 때문에?
자기는 못할 거라는.
자기만큼
잘하지 못할 거라.
잘할
잘할 거라는, 빨리 할 거라는 기대 때문에, 아니, 그 초보자들에 대해서도 과, 과소평가한다는 거야? 과대평가한다는 거야? 초보자에 대해서도 과, 과,
평가.
네.
대평가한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이제 여기를 향해서 가는데, 이제 그러면 이제 그런 정리된 근거들을 바탕으로 여기에 뭔가를 넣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 보니까 일단 건너뛰는데 여기 보니까 이해할 필요가 있다 그랬잖아. 그럼 보나마나 뭘 이해한다는 말이 들어가야 되겠어? 대답을 할 필요 없어.
초보.
뭘 이해한다는 말이 들어가야 되겠어? 그런 식의 말이 들어가야 되겠지. 그거를 자기가 여기다 한글로 써보면 돼. 그래서 이제 한 사람씩 자기가 쓴 대로 읽으면 돼. 바꾸지 말고. 자, 지금서부터 일 분을 줄 거고 나머지 거 이제 마무리하면서 생각해서 써봐. 그래서 아, 이렇게 처음에 분사가 이렇게 나오고 주어 동사가 나가면은 이런 거 분사 구문이야. 그래서 뭐 대충 뭐 하면서 뭐 한다 이렇게 하면 돼. 그래서 이런 것을 알면서 이랬어. 전문가는 까먹더라. 얼마나 힘들었는지 그들이 지가 배우기에. 그러니까 옛날 무슨 시절?
개구리 올챙이.
올챙이적 시절처럼 지가 얼마나 어렵게 배웠는지를 까먹어, 뭐야? 까먹은 걸, 까먹은 걸 안다는데 뭐라고 하면 좋을까? 그래서 우리는 이거 할 필요가 있다. 전문가들은 이건지를 까먹었다는 걸 알, 안다를 뭐라고 말하면 어울려?
알고
지각.
알고? 알고? 어, 그것도 괜찮을 것 같다, 그지? 이걸 알고, 알면서 우리는 이런 것들을 이해할 필요가 있다. 그럼 적당한 그런 말이 들어가야 되지. 자, 또 그 말에 맞게끔 이거를 줬어. 이거는 뒤에 거보다는 이렇게 되는 거야. 뭐 하기보다는? 추측, 가정하기보다는. 뭐에 대해서?
쌤
학생들이 어떻게
할 수 있을.
공부해야 한다.
배워야 할지 해야 된다지. 학생들이 어떻게 배워야 될지, 얼마나 빨리 배워야 될지, 뭐 이런 걸 가정하지 말고 이렇게 할 필요가 있다. 자, 이십 초 전. 자기 쓴 대로 읽으면 돼. 한글로.
쌤, <clears throat> 저희 빈칸에 쓰여진 영어랑 비슷하게 적으면 안 좋은 거예요?
음. 빈칸하고는 상관없이 자기가 생각한 거를 근거를 바탕으로 말하면 돼. 저는 왜 이렇게 말했다. 이렇게.
나무 할 수 있겠어? 나무 할 수 있겠어? 응? 바보야 임마. 왜 못해? 저래놓고 제일 잘 맞추는 건 아니겠지? 어이. Are you in perceptual disengagement or intermediate state of drowsiness? Let me speak again. Are you in the state of perceptual disengagement or intermediate state of drowsiness? Which one is that? 꺼지라. 이건 알아들었겠나? 정신 차려라, 이씨.
쌤, 뭔 뜻이에요? <clears throat> 영어.
알 필요 없다. 좀 고급 용어라 조금 더 수준 올라가면 알 수 있어.
이것도 해야 해요?
어?
이것도 해야 해요? 아까 거요.
자, 한 사람씩 해보겠습니다. 자, 제일 자신 있는 사람부터 돌아보자. 자신 있는 사람! 누구? 하, 없네. 자, 일단 다 썼다고 가정하고, 이제 원래 정답은 이렇게 되어 있어. 뭐를 봐야 되냐면은, 여기서 지금 학생이라는 말 넣었지? 그럼 여기도 학생이라는 말을 넣어줘야 돼. 왜냐면 학생 가지고 얘기를 하고 있잖아. 그래서 원래 정답은 이렇게 되어 있어. 자, 우리는 이해할 필요가 있다. 학생들이 어떻게 배우는지 추측하는 것 대신 뭘 봐라? 학생들의 눈을 통해서 그 아이들의 뭐를 봐라. 어떻게 배우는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뭘 봐라.
이해하고 있는지.
그렇지. 얼마나 잘 천천히 잘 이해하고 있는지를 봐라. 이렇게 하겠지. 그래서 학습 과정을 봐라. 이렇게 되는 거야. 자, 한 사람씩 들어볼게. 예린부터 큐.
초보자들이 배우는 건 초보자들이 배우는 건 느릴 수 있고 자기가 전문가더라도 다 잘하지 않는다는 것을.
크게 해줘. 자, 흐름은 괜찮은데 학생이란 빠지, 말이 빠졌지. 그 다음 네 걸 그대로 읽으면 돼. 못했나?
하다 말았어요.
어?
하다 말았어요.
하다 말았어. 땡. 다음.
초보자들을 과대평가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봐주는 것.
자, 흐름은 괜찮은데 학생이 빠졌지. 그 다음. 그 다음.
맞아, 너 임마.
학생들의 시선에서 배워야 할 자료를 볼 필요가 있다.
우와! 박수, 박수. 이야. 저 인사 한번 드려라. 가장 큰 형님으로 모셔라, 모두 다. 어, 훌륭하다, 그지? 아, 저 새끼 해석 본 거 아니야, 혹시? 제가 저렇게 잘하는 놈이 아닌데.
잡지 봤어요. 라고 할 뻔. 만원걸.
아, 어, 그 나를 지금, 나, 놀, 네가 나를 놀렸어, 지금? 강.
초심자들이 더 잘 배울 수 있는 방법이요.
초심자들이 잘 배울 수 있는 방법. 방법! 이렇게만 쓰면 되냐? 뭐 할 필요잖아.
아, 구체적으로,
그럼 반드시 뭘로 끝나야 돼? 동사로 끝나야 되지.
구체적으로 어떤 방법인지를 써야 되나요?
아니, 뭐뭐 할 필요를 이해해야 된다. 이렇게 말이 끝났잖아. 그러면 여기에는 뭐 볼 필요, 알 필요 이런 식으로 동사를 써야지. 자, 한 명이 너무 잘해가지고 좀 믿기진 않지만 하여튼 잘했다, 그지? 자, 이렇게 답은 찾는 거야.